예.
어.
진로 본인 픽이에요, 근데?
아, 그 교튜브
아,
아, 교튜브.
교튜브. 진짜 범인은 얘지.
아, 반갑습니다.
범인 진짜 안 돼요.
뭔 개소리야!
<laughs> 아니야.
네가 제일 광탈이잖아.
제약이 둘이나 있구나.
앉으세요, 앉으세요. 이게 어떻게 급 번개 모임이 됐냐? 어, 나 오늘 에이엘엘 조추첨인데 하면서?
어, 맞지.
어? 야, 스맵이랑 너네 집 가면 딱이다.
군대를 찾으시는 분들 좀 간간히 계시긴 하네요. 저희 세 명밖에 없어요, 근데 아쉽게도.
아, 게스트 한 명 모셨습니다, 여러분.
어, 어
모셨어요?
근데 아니 아직 안 하는데 잠깐만 아홉 시까지 오기로 했는데 원래?
비밀 온 게스트?
어떻게 아름다우신
아,
아, 시청자분들 보면 와, 와 할걸?
아 찾았다.
진짜로?
아, 진짜로.
기대 좀 해도 돼요? 저 오늘 또 오늘 또 그 조짐형 때문에 세팅 머리
아,
아,
세팅.
아 그러네.
아,
아니 좀 꾸면, 아니 꾸민 거예요?
아 그럼요 저는.
아니 거짓말.
예?
자, 게스트님 오셨나요?
아, 왔어요?
자, 그녀가 옵니다.
긴장을 제대로 하셨네. 와!
와주세요.
와, 진짜 초미녀 게스트.
안녕하세요.
문월.
와, 이거 이게 이 등이 적.
아, 문월 씨가 또 이렇게.
어, 이...
네?
짠.
아, 아 이거 한 개 남아줄게요.
감사합니다. 음.
네.
머리 많이 길렀네.
어, 붙인 거예요.
아, 붙인 붙인 거야?
어.
아니 멘트가 개웃긴 게 머리 많이 길렀네 이거는.
왜요?
음.
내, 내가 와서 좀 그래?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아니 난 너무 좋지. 오랜만에 보고 좋지.
아, 아, 그치, 그치.
어.
오랜만이야.
아 근데 이사 갔어요 최근에?
오, 네, 저
나 이상한 거 봤어. 이상한 거 봤어.
어.
어, 최근에 이사 갔다던데.
서울에서 다시 이사 갔어. 강아지 키우려고
어.
어.
좀 밑으로 갔지.
강아지 그 뭐야 개?
응.
뽀삐?
초파 초파요.
아 좋아. 어.
아, 아, 충식이라고 새로.
아, 새로.
아, 중, 아 중식이
아, 새로 아 새로 영
어, 어.
구수하네.
사람은 안 키우나? 아, 새로는 또 안 받나?
아 근데 월이는 주량이 어떻게 돼?
나는 요즘 두 병?
민규랑 딱이네 그러면.
야, 야, 너 밸런스다.
어.
아니 월아 그 천만 유튜브 해보니까 어때?
황정민이잖아 지금.
나 천만인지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천만이더라.
어. 그냥 그냥 보증수표야 지금.
아, 근데 그만큼 매력이 또 있으니까 또.
어, 그러니까.
몇 번 봤어요?
봤어? 아, 맞다, 봤지. 그치. 나 봤어, 뭔가 봤어.
아, 아, 본 거 봤어?
그때 뭐라고 하지 않았어?
그때 보고. 응?
그때 얘 뭐 왜 이런 걸 하고 있냐 이러지 않았어?
어?
어,
아, 아 무슨 소리야?
아닌가?
내가 그런.
아, 좀 위...
지키는구나.
아, 많이 컸네. 많이 컸네.
아, 많이 컸네. 아, 그랬나?
아, 많이
아,
그 딴 사람이 그랬나 보다.
껐네.
음,
많이 컸네. 아, 맞다.
음.
그래서 내가 아, 나 원래 컸어라고 했어.
아, 나 원래
어,
아, 맞아, 맞아.
껐어라고?
근데 먹, 그러니까 한잔
아,
어, 어, 아, 아, 그치, 그치, 그치.
먹, 아, 그러니까 먹으면서 하자고 먹으면서.
아.
한 손?
아.
예.
아, 저 마셨는데요, 방금.
어?
아, 저 진짜 마셨. <laughs> 아니, 진짜. 아, 진짜, 아, 씨발, 다
아, 너,
아,
줍니까?
적당히 하세요.
너가 그럴 놈이 아니잖아 지금.
아, 나 존나.
아, 약간 적당히 하시고.
아, 존나.
아, 아,
아, 나 진짜 마셨잖아. 아니, 여러분들 말해줘.
아,
에이, 씨.
나 진짜 마셨잖아.
새끼가 이거. 씨. 적당히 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적당히.
아니, 나 진짜.
감사합니다.
이 새끼가 이거.
아니, 존나.
진짜 마셨냐?
어?
어.
아, 꼴
진짜 마셨어?
어.
꼴갈수록 들었어 내가.
아.
월이랑은 처음 언제 이렇게 서로 티키타카가 된 거야?
아.
옛날에 한창 추널로 막 핫했잖아.
음.
음.
어, 뭐 뭐지? 소 잡다간가? 소, 소인가?
소를 잡았다고?
뭐, 어, 뭐 잡는 거지 그거?
아, 소를 잡았어?
그 뭐, 어, 곰 잡다, 곰 씨케이라고 옛날에 옛날
곰, 곰.
아, 곰 잡는 게임.
아, 옛날에.
어, 곰 잡는 거.
최군 형하고 했던 거.
음, 그거 하다가 이제 같이 이제 게임 하게 됐는데 또 그 이야기가 잘 통해가지고
어.
그때부터 시작이었구나. 곰을 또 뒤집으면 문이 딱 되잖아 이게. 어.
<laughs> 반달고?
어, 어, 이게 바로 이게 또 맞지.
아.
그래서 그때 되게 좋은 관계가 됐었지.
음.
음.
어. 그때 막 무결충들이 핫했잖아.
맞지.
음.
많은 사람들이 막 추널. 그리고 그때 또 누구 있었는데?
정한이.
아,
아, 아 그때 그
아, 정한이.
정한이.
시기구나.
정한이.
음.
아, 끄려 끄려.
아, 삼 대장이 있었네.
뀨뀨뀨.
어.
그래, 그때 티비 틀면 그냥 다
깨룡.
어.
그거였어.
그래.
모두 함께 그랬다고.
문월이는 어땠어 처음에 이제?
처음에?
어.
아니, 난 처음에는 이제 잘 몰랐었어.
근데 어때? 봐보니까 어때?
아, 롤 잘하는 사람이구나 이랬지.
아, 그런 느낌이었어?
음.
음, 진짜. 음.
음. 근데 막 맨날 와가지고 오빠가 오빠가 이지랄 하니까 좀 역겨웠지. 오빠가 오...
근데 그때는 안 그랬어.
아, 근데
아, 그때는 안 그랬어 또.
방송 좀 미쳐 있으니까.
방송 이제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 어.
어, 요즘에 오빠가 오빠가 이래?
음, 낯을 많이 가렸다.
아.
그러니까 그냥 이제 시청자분들이 자꾸 원하시니까.
원한다고?
아, 그 집에 풍경이 너무 좋던데?
아, 난 진짜 그런 데가 그냥 취, 체질에 맞나 봐.
드라마에서 나올 만한 그런 집이던데.
음.
봤어?
응, 봤어.
음.
오, 유튜브로?
다 봤네?
아, 유튜브로.
어.
음.
오, 유튜브 또 유튜브
다 챙겨보곤 있네.
음.
챙겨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뜨니까 같이
아니
아, 뜨니까.
뜨니까.
알고리즘.
음.
알고리즘 뜨는 거면 이제 보통 이제 늘 보던 것만 뜨잖아, 보통 알지?
맞지?
<laughs> 아니
어.
항상 난 문월이 그거 안 뜨던데?
알고리즘. 헐, 나는 오빠 거 뜨는데.
난 사실 떠. 제로투 여섯 번 봤어.
고작 사백오십 번.
뜨긴 하더라.
보자.
음.
사백오십 번 인정.
잘했네.
아, 이 타이밍에 이런 도핑 한번 어때? 이제 에너지 드링크 각자 이제 배급해야 해야 되니까.
아!
응. 어.
난 이런 거 안 먹어.
그러니까 나 나도 안 줘도 돼.
누가 먹냐?
그 성분 좀 한번 보자. 내, 너네 먹기 전에 내가 한번 보, 체크해주고 그 다음에 너 어 잠깐만.
성분? 어. 요즘, 요즘 또 컨, 컨디션. 어. 에너지 드링크 이제 목말랐구나.
응?
어.
아, 이거 숙취
아,
어.
그거 말고
마시면서
어.
이온 음료.
이거는요.
아, 즐겨 먹는구나.
포카리 느낌, 포카리 느낌.
음.
아, 탄수화물 있구나 여기. 나 탄수화물 좋아하거든.
탄단지
아, 진짜? 아,
아, 탄수화물
확실히 챙기는구나.
아, 내가 밥 줄게, 밥 줄게.
좋아하니까. 아니 아니 근데 밥이랑 또 다른 맛.
아.
아,
음.
아, 그러니까 다른 맛.
아, 아 옛날에 그 딱 맵이랑 팀하고 술 먹방을 했는데 근데 너무 많이 마신 거야.
음.
아, 너무 많이 마셨어.
아, 난 귀여웠어, 난 귀여웠어, 난 귀여웠어.
어? 이거 난 적당히 마신 건데.
음.
어, 적당히.
그래갖고 아, 귀여운데 애들이 힘들어하니까 더 못하겠다. 방종을 하자.
아, 아, 아.
어.
방종을 딱 하고
근데 그때 방종을 딱 한 게 아니라 어떻게 했냐, 방종을 이렇게 했었어.
그러니까 정확히 멘트를 못했구나.
아, 그러니까 딱 이렇게.
어.
난 속으로 외쳤어. 방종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하고 딱 했는데 다음날 되니까 엄마가 갑자기 위에 있는 애는 야, 걔 괜찮니?
어.
이래갖고 어, 왜 무슨 일이야 엄마 이랬더니 새벽에 올라갔대 치우려고.
어. 어.
그 얘가 고개를 소파가 이렇게 있으면 소파 뒤로 고개를 해서 이러고 자고 있, 이러고 뒤로 해서 자고 있더래.
어. 디스크 방지?
어, 그래갖고 야 똑바로 자 이러니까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다시 그대로 고개를 꺾고 꺾고 그대로 잤대.
확실히 예의는 바르다. 인사는 했네 그래도. 음, 동호가.
아 그러네.
아니, 그러니까 별로 안 피곤하니까 대충 자도 된단 말이야.
어.
아 대충 잤구나.
아, 그러니까
잘하긴 하지 맞지.
그러니까 고양이 가르쳤는데 브론즈라고?
아니 국어 오빠가 가르쳐줬을 때는 실버 이까지 갔어.
음. 어?
어?
근데 그게 엄마 계정이어서 우리 엄마만 실버 된 거지.
음. 아 엄마 계정이었고.
아!
그때
아 그래서 삭제한 게 그거구나.
아 이슈가 있었지.
멸망전 계정으로. 응.
아! 어머니가 롤 잘하시네.
맞네.
교머니도 하면은 내가 봤을 때 잘하실 것 같은데?
어 근데 갑자기 패드립 뭐야?
아, 근데 롤을 하시면 잘하실 거 왜냐면 뒤에서 보고 배운 게 많았잖아. 뒤에서.
우리 엄마 나 프로게이머인 줄 알아.
우리 엄마 나한테 훈수를 많이 줘. 왜 그때 왜 그랬냐.
아 그래?
그런 거 없냐? 너도 그런 거 있지 않아? 부모님 약간 거의 감독이잖아.
아빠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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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 돼.
어?
<laughs> 아 약간
<laughs> 그만.
그러니까 말하는 걸로는 이제 어, 말하는 거 그만까지는 찍을 수 있어.
말하는 걸로.
어.
아 근데 월이 지금 어느 정도로 이렇게 딱 주량이 지금 찼어?
야.
지금?
어.
지금?
지금? 와.
아 나도 물어보는데 웃겨.
아, 우리 이제 한 병 나.
아, 아 나도 웃겨 물어보는데.
아 나는 대답을 못하겠어.
<laughs> 난 한 잔 더 마신 거 그것만 알아도.
아 근데 아 근데 벌써 근데 밑잔을 벌써 까는 거야?
아, 아, 나, 나 이거 아, 아,
아니 그, 아니 근데 이거
아!
나, 나 원래 술 맛을 좀 좋아해가지고 아껴 먹으려고 한 거야.
아 근데 나 아니 난 이걸로 세수가 가능해 나는.
음, 음, 음.
야야.
아 근데
그런 것 좀 찍지 마라 좀 이렇게 또.
아니
어!
아, 그러니까 어가 아니라 좋은 자리에서 이렇게 좀.
아니 우리 다 같이 이렇게 먹는 자리에서.
나 오늘 승자를 가릴 거야. <laughs> 어, 염색체 다 필요 없어.
그러니까.
오늘 남는 건 승자만 남는 거야 오늘.
그렇지.
어.
아니 근데 문월이 이상형이 어떻게 돼?
그래.
나 이상형?
어.
음, 좀 배울 거 있는 사람.
아오.
오!
어, 또?
또
비.
배울 거. B?
응.
아 비티에스?
어.
아, 아 B.
아. 박투신?
아, B.
아, 비티에스. 어, 비티에스.
B.
음.
근데 진짜 비 닮았다는 소리 한 번 들어본 적 있어.
오케이. 아 진짜 뭐라?
<laughs> 와, 살렸다.
어 실력 있고 재치 얻었어 진짜로. 아, 되게 재밌다. 비에 배울 거 있는 사람,
음.
음.
재밌는 사람 좋고, 응,
음.
재밌는 사람, 잘 먹는 사람.
응. 잘 먹는 사람.
어.
응.
아니 박투신 저격 아니야?
아니, 아니.
아 근데 스맵 씨는 중요시하는 이상형 그 보는 거 있어요?
백 개 정말 고마워.
귀여운 사람.
귀여운 스타일,
음.
예.
한결같다.
귀여운 스타일. 또
뭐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예.
음.
그러니까 뭐 술도 이렇게 같이 먹을 수 있고.
술 좀 그러면
아.
아.
어느 정도 치는 사람.
그쵸 그쵸.
안 돼?
어 이거 많이는 이상형이긴 하다.
바꿔줘?
그렇긴 하지, 맞지? 음, 그건 맞아, 근데.
<laughs> 자리 바꿔줘?
음.
아니 근데 한때 잠깐 추너를 많이 언급 안 했잖아요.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메비한테 그 뭐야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니까 메비가 너무 우결충한테 대였다 이런 말들을 했다, 했었군요.
음.
<laughs> 했었군요.
어때요? 전래동화 어때요?
너무 좋아해 주셨죠.
맞지.
음.
근데 저희가 또 그 부담감을 이기지, 이겨내지 못하고.
아 너무 좀 부담됐구나. 아니 문월이는 어땠어 그때?
그 전에 나는 트위치 있었잖아.
음.
트위치가 난 솔직히 말해서 아프리카보다 채팅 더 세. 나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오빠가 뭐 막 이러니까.
아.
어.
그러니까 나는 이제 초보였으니까.
아, 내 방만? 아, 맞아. 아, 근데 그런 건 있었어. 민규 씨 방송을 봤는데 되게 언급하더라.
여기가 아프리 여기가 세렝게티야.
아.
강한 자들만 살아남을 수 있어.
패드립 빼곤 다 나와. 패드립 빼고는.
어, 강한 자들만 살아남을 수 있어 여기가 진짜로.
맞지?
음.
근데 나는 좀 궁금한 게, 그러니까 너는 그 귀가 막혀 있어 혹시?
음.
아.
그러니까 어떻게 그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게임을 하는 거야?
아니 나는
어.
교추는 착해 민교가 악마를 꺼내는 거야.
그 다음 플레이로 보겠, 보여주겠다 이런 마인드로 하는
보여주겠다.
음.
거고.
음.
맞지?
아.
아.
근데 내 플레이가 잘 되면 오히려 봐봐 증명했지?
어.
이런 느낌이지.
지기는 타입.
어 그런
아.
음.
느낌이지.
증명은 몇 번 했어?
어 뭐 나랑 뭐 파이트 클럽 하자고?
<laughs>
아 근데 월이는 딱 느껴져. 남친은 없어.
음.
아 왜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왜요?
아,
어.
어, 근데 왜 당신이 왜 받아가지고 야, 이
음.
그러게.
새끼야.
아니 그 그게 보이는 게 신기해가지고.
난 그걸 월 어디서 느꼈냐?
어디?
월이가 남친 있었다.
음.
이 합방에 안 나왔어.
어, 커렉.
그렇지.
근데 여기 있잖아. 아, 화장실 갔다 올게.
<laughs> 어.
남자인 친구.
맞지. 있었으면 여기 안 나왔지.
맞아.
아 기다려봐.
안 들어도 돼? 괜찮아?
내가 가져올게. 내가 가져올게.
아, 아니, 아니 내가 내가 내가
물 있어? 물.
난 난 물 있지.
아, 물 있어? 아, 난 진짜 안 어색해.
나 아니 근데 막 사람들이 어색 이런 프레임을 씌워서 그래.
나 진짜. 그러니까 나 진짜 싫어. 나 진짜 그런 거 싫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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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내가 할까?
아이고.
와, 이게 또.
그래.
음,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아 근데 안주 좀 서로 먹여주고 그래라.
그래.
아 진짜. 아 노래 배틀 할래요?
와. 아, 자신 있어요?
아 저는 뭐.
아, 취기를 빌려가 또 저한이 비지엠이구나.
아, 또 내 주. 아, 비지엠이긴 하지.
음.
어.
음.
둘의 비지엠이 뭐였어요? 그러니까 뭐였어요?
어.
물이 없었어.
아 없었어요?
그럼 이제 만들면 되겠는데?
어 그러네.
난 개인적으로 이제 All for You.
얼퍼요. 아니 너무 아 근데 너무 틀이다.
어, 어, 나, 나 빼는, 나 빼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근데
그러면
아, 나
너무
요 그러면 요즘
빼는데?
너무 우리 감성이야.
아, 그럼 요즘 그럼 뭐 있는데요? 그럼 요즘 노래.
요즘이요? 박진영 네가 사는 그 집.
그러니까 뭐, 뭐 월희 씨 뭐 듣고 싶은 거 있어요? 월희 씨 사랑의 바보.
나 사랑해 바보.
아.
어.
Mic check, mic check, mic check, one two one two one two. 그렇게 말하지 마. 제발 그녀 욕하지 말아줘. 그 누구보다도 내겐 좋은 여자니까. 잠시나마 웃어주면 난 행복해. 원하는 좋은 사람 나타날 때까지 난 잠시 그녀를 지켜줄 뿐이야. 아무것도 바라는 것 없기에 그걸로도 감사해. 와우, 사랑할래.
답가 말씀하세요.
답가 인정이죠? 음.
답가요.
예.
콘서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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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어요? 아니, 이. 네, 비싼 단독 공연 가수는 나고 관객은 너 하나. 화려한 막이 이제 곧 올라가기 전에 그저 몇 가지만 주의해줘요. 네가 너무 설레 잠 못 들게 만들 거야. 지금이야 크게 소리 질러줘. 아, 왜 안 불러줘? 왜 안 질러줘?
에, 여기 그러니까 민교 씨, 민교 씨 저기 이것 좀 해주세요. 이것 좀 이렇게 해주시고. 아직 나는 너무 떨리니까.
감동적인 노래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 안 질렀는데! 아, 빨리
하기 위한 잠 못 들지 모르지만
아니, 아까
내 이런 사랑을 너만 보면 미칠 것 같은 이 맘을 누가 알겠어. 그런 남자 네가 만날까봐. 아니야 그렇지 않아. 정말 너 하나뿐이야. 속는 셈 치고 한번 믿어봐.
기다리면서 아무 말 못하고 그리워만 할까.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연락한다 할까. 아, 지금
에, 오히려 즐긴 타임.
음.
원해요?
원해요?
원해요? 원해요!
아, 두 분 이제 듀오도 되는 거죠 이제?
아! 아, 싹 가능이지 나는.
게임?
아, 저희는 원래 됐었어요.
아, 괜찮아요?
우리 원래 됐어.
아니, 원래 됐었어요.
서로 그럼 언급해도 괜찮아요? 그렇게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네. 여러분들 민교가 많이 취해가지고 오늘.
에, 예, 예.
끝.